What's in my bag을 하기에 앞서서 제 가방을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아니 제품이고요. 아니의 포켓백이라는 그런 가방입니다. 이름답게 이렇게 앞에 포켓이 달려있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사이즈는 한 이렇게 이 정도의 사이즈이고요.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숄더로도 멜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포켓백답게 이렇게 안에 수납이 많이 되는 게 특징이에요. 여기 안에도 보시면은 이 내부가 상당히 상당히 넓습니다. 이렇게 또 하나의 작은 포켓이 또 들어있고, 그리고 이렇게 오픈형이어가지고 소지품을 빨리빨리 꺼낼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고개를 숙이거나 아니면은 가방을 떨어뜨렸을 때 그럴 때는 물건이 다 쏟아질 수 있다는 점, 그 점은 좀 단점입니다. 자, 이렇게 일단은 간단하게 제 가방을 소개해 봤고요. 본론으로 들어가서 저의 What's in my ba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강아지 때문에 자리를 책상으로 옮겼습니다. 이 가방이 보시면은 별로 뭐가 안 들어가게 생겼는데 이렇게, 이렇게나 많이 들어갑니다. 제가 또 보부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뭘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맥스를 끼는 날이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또 이렇게 껴서 크로스로 멜 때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. 데일리백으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주머니에 있는 것부터 먼저 꺼내볼게요.
이 사탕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이제 회사에서 너무 졸리다, 졸려 미쳐버리겠다 할 때 두 개씩 때려 넣고 이제 일을 하는데, 근데 결국에는 뭐 이거 다 먹게 되면은 다시 또 잠이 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많게는 뭐 네 개, 여섯 개까지 먹을 때도 있습니다. 이제 이쪽에 들어있는 제품들은 립 제품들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보통 들고 다니는데 저는 화장을 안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냥 얼굴에 혈색만 돌자 해서 이런 자연스러운 엠엘비비 컬러를 들고 다닙니다. 또 웜톤이기도 하고 뭐 딱히 뭐 추천드리거나 뭐 이런 거를 할 만한 형편은 아니에요. 제가 화알못이라서 그냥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올리브영에서 올리브영 브이브이아이피까지는 아니고 브이, 브이아이피? 올리브영 브이아이피여가지고 이제 샘플로 이걸 줬어요. 이게 일, 이윤. 뭐 그냥저냥 무난하게 그냥 쓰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무지개 맨션 립인데 이게 비건 립이라고 하더라고요. 비건 제품? 이게 그냥 이렇게 얹었을 때 정말 그냥 혈색이 잘 돌아 보인다? 그런, 그런 컬러예요. 네. 발림성도 좋고 뭐 딱히 입술 주변에 뭐가 나지도 않아서 무난하게 쓰는 아이템입니다. 이거는 이제 쓰리씨 제품인데 거의 뭐 컬러가 비슷해요. 그냥 요런 색? 이것도 그냥 가볍게 톡톡톡 바르면은 어, 그나마 좀 생기 있다. 그냥 뭐 그런 정도? 그래서 이렇게만 들고 다닙니다. 자, 이제 이쪽에 들어있는 제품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케줄러입니다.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. 세 개 묶어서 되게 싸게 샀던 제품이에요. 일할 때 일주일 동안 이제 뭘 해야 되나 메모를 할 때 쓰는 제품입니다. 이런 식으로 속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일주일 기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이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속지가 줄이 없어가지고 마음에 들었거든요. 제가 악필이어가지고 줄로 되어 있는 거는 좀 쓰기가 불편하더라고요. 얼마나 악필이냐. 이 정도입니다. 글씨를 좀 중구난방으로 쓰는 편이기 때문에 줄로 되어 있는 것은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쓸 수 있는 그런 스케줄러입니다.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한 제품이에요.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지갑입니다. 구찌 마몬트 지갑이에요. 이거는 진짜 산지 한 엄청 예전에 샀는데 한 사 년? 오 년 전에 샀던 것 같아요. 진짜 지갑에 그냥 정석, 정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동전 들어가고, 그리고 뭐 카드 들어가는 곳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지폐. 돈은 없어요. 돈은 없고 그냥 행운의 이 달러만 있습니다. 딱히 행운이 들어오는 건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냥 기분상 들고 다니는. 이게 오래 썼는데도 별로 해지는, 아, 여기 좀 해졌네요. 여기 좀 해졌는데, 근데 오래 쓴 제품 치고는 되게 상태가 좋습니다. 제가 막 들고 다녔거든요, 진짜. 그런데도 되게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비염약. 제가 비염이기 때문에 약을 들고 다닙니다. 그 다음 거는 영양제입니다. 하루에 먹는 영양제인데 요렇게.
얘는 이제 종합 비타민, 얼라이브, 얼라이브 종합 비타민, 그리고 이거는 프로폴리스, 이거는 오메가쓰리 이렇게 먹고 있는데.
확실히 먹을 때랑 안 먹을 때랑 차이는 있긴 해요. 그 얼굴의 혈색도 그렇고, 그리고 피부에 뭐가 많이 안 나고 그 몸 안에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좀 건강해진다는 느낌은 있긴 있어요. 그래서 꾸준히 먹고 있긴 합니다. 그리고 또 챙겨 먹는 게 유산균. 이건 락토핏 슬림입니다. 이 슬림 버전은 이거 하나, 두 개, 두 개를 하루에 먹어야 됩니다. 뭐 가르니시아 추출물? 그게 들어있다고는 하는데 그게 또 약간 안 좋다는 사람도 있고 괜찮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뭐 조금이라도 슬림해지고 싶어가지고 이걸 먹습니다. 그 다음 거는 비염약, 또 비염약입니다. 비염인들은 아실 텐데 진짜 괴롭거든요. 이게 숨을 못 쉬는 게. 저는 좀 심할 때는 코 양쪽이 다 막혀가지고 진짜 아예 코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럴 땐 이제 뚫어주려고 얘네들을 씁니다. 거의 뭐 뚫어뻥이죠, 뚫어뻥. 코뚫이. 이 제품은 좀 부작용이 덜한 제품이고 그래서 그런지 약효도 좀 떨어집니다. 이거는 이제 한쪽만 막혔을 때, 그리고 이거는 최신용인데 이건 이제 두 쪽 다 막혔을 때 진짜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 그럴 때 이거는 좀 강한 편입니다. 약효과가 강해요. 이걸 이제 약사님한테 추천을 받아서 썬, 쓰는 건데 이게 뭐 히알루론산? 뭐 그런 게 들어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게 뿌리면은 뭐 코가 좀 더 촉촉하다던가 뭐시단가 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고 효과는 좋습니다. 근데 효과가 좋아서 그런지 목이 마르고 약간 연가시가 될 수 있다는 점. 히알루론산은 개뿔 들어있는 거는 모르겠다. 그냥 약사님한테 약팔이 당했다. 그렇게 느낍니다. 네. 이건 사탕이 아니에요. 이게 원래 사탕통인데 면봉을 넣고 다닙니다. 이게 케이스가 꽤 좋아가지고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면봉 사이즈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면봉을 넣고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거 기름, 기름 잡는 파우더. 코드 글로 컬러 레스 이즈 모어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이거는 그냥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화장도 안 하는데 왜 들고 다니냐 이거를. 이거는 저의 앞머리용입니다. 앞머리. 앞머리가 떡졌을 때 이게 진짜 유용하거든요. 이렇게 앞머리가 떡졌다 싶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앞머리에다 그냥 사정없이, 앞머리에다 사정없이 그냥 이거를 막 이렇게 문대줍니다. 그러면은 떡진 게 없어져요. 그래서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. 앞머리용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어폰? 저는 이어폰을 굉장히 많이 갖고 다닙니다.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것도 가지고 다니긴 해요. 왜 이렇게 들고 다니냐? 제가 하는 업무가 개인 업무여가지고 별로 딱히 남들과 이렇게 소통해야 되는 그런 업무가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저 혼자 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귀에다가 이거를 꽂고 일을 합니다. 이제 이거는 출퇴근용, 출퇴근용으로 쓰고, 이건 이제 회사 사무실에서 쓰고, 만약에 이게 없다, 이거를 안 가져왔다, 아차 싶을 때 가방 안에 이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 이제 비상용, 비상용이죠, 비상용. 이걸 꽂고 일을 해야 일의 능률이 올라가거든요. 근데 저는 딱히 이렇게 음악을 듣는 건 아니고, 저는 일할 때 괴담 라디오나 약간 무서운 이야기, 약간 그런 걸 틀어놓고 일을 합니다. 그러면 진짜 집중이 너무 잘 돼요. 그리고 이야기도 재밌고. 얘네는 진짜 꼭 들고 다녀야 돼. 꼭 들고 다녀. 얘는 없어도 되지만 얘네는 꼭 필요하다. 개소리용 차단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. 핸드크림입니다. 온호프 제품인데 이게 올리브영에서 또 할인도 많이 하는 편이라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어서 막 쓰기 좋습니다. 또 어쩔 때는 이렇게 한 세트로 행사를 하기도 해요. 얘는 무엇이냐? 얘는 이제 핸드 워시 제품인데 보통은 이제 손소독제를 들고 다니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 핸드 워시를 들고 다닙니다. 이렇게 뭔가를 맞아, 만졌을 때 기분이 나쁘다거나 뭐 기분 나쁜 사람이랑 접촉을 했을 때 뭐 그럴 때 바로 씻어내기 좋아요. 이게 들고 다, 들고 다니면서. 아니면은 뭐 공중 화장실에 비누가 없다, 뭐 핸드 워시 제품이 없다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는 제품입니다. 근데 이거는 그냥 곁다리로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어디서 구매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 제품은 제가 향별로 다 써봤는데 거의 뭐 다섯 통째 쓰는 것 같아요.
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거를 또 이렇게 다 써가지고 얘를 새로 산 거예요. 이 향별로 되게 다른 향이 나는데 뭐 당연하겠죠. 어, 소희 그 제품은 약간 플로럴, 꽃향이 나는 제품이고, 그리고 제가 이 다 썼던 So Fresh, 이거는, 이건 약간 시트러스? 약간 좀 시원한 여름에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이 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게 컴포트, 컴포트 제품도 있었는데 그거는 약간 비누향이 나고, 얘는 이거 처음 최근에 산 거죠. 이거는 약간 중성적인 향? 약간 우디 냄새도 살짝 나고 그렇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았던 향은 이거 So Fresh. 이게 주변에서도 되게 좋다고 했고 저도 되게 쓸 때마다 좋아가지고 이, 이 향을 제일 많이 샀던 것 같아요. 발림성을 보여드리면
이 립 제품 발랐던 거에 또 바르니까 좀 역겹죠? 이런 식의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발림성입니다.
제가 손이 다한증인데 근데 또 건조해질 땐 또 엄청 건조해져요. 약간 되게 지랄 맞은 손을 갖고 있는데, 그래서 핸드크림을 좀 만족하는 제품을 찾기가 힘들거든요. 이 제품은 근데 촉촉해가지고 만족하면서 쓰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탬버린즈, 탬버린즈 핸드크림입니다. 이거는 뭐 하도 단골, 인마이백의 단골 제품이라 딱히 뭐 제가 소개해드릴 건 없는데, 저는 공공공 제품이에요. 이거는 되게 이렇게 짜야 나오죠. 이게 좋은 점이 너무 많이 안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. 가끔가다 이제 이런 튜브형은, 이런 튜브형은 짜면은 잘못 짜면 진짜 확 나와가지고 아 되게 난감하다 싶을 때가 좀 있는데, 얘는 딱 알맞게 적당하게 나와서 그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발림성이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. 대신 얘가 좀 더 무거운 느낌이 나요. 이거의 향은 약간 우디 냄새도 나고, 우디 냄새가 좀 강한데 뭐라고 표현하지 이거를? 중동 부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어쨌든 그런 냄새가 납니다. 근데 저는 이런 냄새 좋아해가지고 꽤 만족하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향이 오래가서 이거는 진짜 향수 대신으로 써도 될 만큼 향이 오래갑니다.